할아버지, 할머니!
주무신다.
할머니!
드디어 상봉.
할아버지, 할머니!
아이고, 누구 노랑머리가 누구?
노랑머리.
아이고, 누구 노랑머리가 누구?
노랑머리, 할머니!
정정하시다. 여전히.
강남이라고.
할머니!
아, 울고 불고 뭐 난리 났죠 뭐.
아, 잘 지내셨어요, 할머니?
강남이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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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에?
결혼할 때 뭐 왜 연락도 안 하고 그래 하노?
아.
맞아.
에이, 그 너무했네. 연락했었어야지.
아, 맞네. 그때는 결혼 안 했구나.
뒤늦게나마 결혼 축하하고.
아, 감사합니다, 할머니.
들었나, 들었나? 야, 아무 사람
할아버지! 잘 지내셨어요, 할아버지?
가족처럼 또 반겨주시네요.
네, 오래됐죠 뭐.
집에 온 것 같아, 오랜만에.
배고픈데 밥을 해 먹던지 해야지.
아니, 할머니, 이 프로가 새로운 메뉴를 만들려고 좀 하고 있거든요. 할머니가 요리 잘하시잖아요.
잘하기는 뭐 잘해.
엄청 잘하시던데? 그리고 엄청 반찬이 막 빠 이렇게 있잖아요.
아, 맨날 이렇게 가면 저렇게 항상 해주세요.
최고죠, 최고.
우와.
아, 저 문어 진짜 커, 저거.
그래서 제가 할머니가 끓여주시는 라면 먹고 싶어서 뭔가 특별하게 해주셔가지고 항상 그거를 먹고 싶어서 먹어서 메뉴를 좀 외우고 거기서 항상 대결을 해보려고요.
접근 좋은데요.
네.
할머니만의 레시피, 할머니 라면.